어서, 어서 오셔, 오세요,님. 반갑습니다. 그 사람, 어, 얼마 전에, 네, 했었어요. 했었어그 전에도 나랑 했었던데. 그 전에, 그, 다른 아이디로 그 있죠. 와서 했었어요. 그때도 제가 2대호로 이겼었어요. 그 사람이 그, 수라, 수리라엘인가? 뭐, 그 사람이에요. 그 내가 얼마 전에 그, 핸디캡 경기할 때 게임했던 사람 있잖아요 저그 핸디캡 경기 줬을 때 게임했던 사람 어제 핸디캡 두번 치고그 다음에 그냥 핸디캡 안주고 이겼었잖아요 두번 연속 아 그거 원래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무시하세요 어 어제는 1승 1패하고 어제는 한번 지고 한번 이겼고 뭔 상대전쟁이 그게 근처였나 했는데 토끼님이 계속 안걸요 뭐가요? 폭군 공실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뭔 말이에요? 발로운신님 상대전쟁? 나그 사람이랑 아 아니 두번밖에 안 했어요 어제 어제 두 판하고 이그 사람이 갔어요. 근데 뭔뭔뭔뭔 뭔, 뭐, 뭔, 뭔 경기를 봤길래 무슨 뭐 그러는 거지? 나 저분 이해를 못하겠네. 아우 추천 눌러주신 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 저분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다른 방 잘못 본거 아니에요? 아닌가요? 어디, 럭키방 보고 제 방에서 오시어서 잘못 말하시는 거 아니야? 만치 고길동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닌데요? 네, 노래 껐어요. 두판 어제 두판 했는데 내가 한판 지고 한판 이겼는데 그 사람이 그냥 갔어요 근데 나그 사람 누군지 알아요 그 전에 했었다니까 4,5일 전에 했었어요 제 제가 방송. 제 핸디캡 경기할 때 시청자로 와가지고 했었는데 핸디캡 핸디캡 일꾼 두마리에 비전 켜고는 치고 어 그리고 이제 핸디캡 안주고 했을때 제가 2대0으로 이겨서 끝났죠 그리고 그다음간 갔던데 포막혔냐고요 어? 그런가요? 소리소리지호 뭐하니? 아니 점프로 아니에요 그냥 원래 실력 월, 원래 실력 그냥 늘은 사람이에요 점프로 아니에요 실력 늘은 사람 네그 사람이 그 사람이 메롱이에요. 수리라이인가 그 사람이 메롱 메롱 그 사람이에요. 아, 뭐야 얘네들. 어.

커맨드는 띄우는데요.

哦。Oh. 아파벳시죽어 <웃음> <웃음> 이겼다 <웃음> 이겼다 <laughs> 이나 <이겼다. 웃음> <laughs> 진짜 얘네네 오지네